이벤트에 당첨돼 가지고요. 필요했으면 진작 샀겠죠. 저 통도 되게 작은 거 쓰잖아요. 그래서 그냥 들고 따르는 게 별 무리가 없어 가지고 살 생각을 안 했어요. 20리터짜리 이런 거 안 들고 다니니까. 근데 여기 또 생겼으니까 한번 또 써봐야겠죠. 히터맨이라는 건데, 요거는 그 댄스 캠퍼님 이벤트에 제가 당첨이 돼 가지고요. 요걸 받았습니다. 요게 안 맞고 3개 정도 있다고 하던데, 이게 3가지가 있거든요. 요거 맞고, 요거 안 맞고, 요거 안 맞는 거 맞지? 이것도 맞는데? 왜 맞아? 구멍이 틀린데? 아, 얘 헛돌고, 얘가 맞네요. 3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지간한 그 등유통 있죠? 다 맞다 하더라고요. 저는 요게 맞으니까 요걸 쓰면 되고, 이게 이렇게 되고, 요렇게. 요건 집에서, 이걸 먼저 넣는 게 아니고 이걸 여기다 달아주면 되겠네. 집에서 한번 써봤어요. 소리만 나는 거 들어봤는데, 추우니까 입도 안 돌아가네. 저번에 한번 쓰고 남은 등유인데요. 자, 여기 통에다가 요거를 집어넣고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주유하는 부분도 있단 말이에요. 요거 건전지는 다 나왔고, 요거를 여기다가 돌돌돌. 근데 이게 원래 있는 노즐 주유구를 쓰나 얘를 쓰나 어쨌든 끝에는 묻어요. 끝에는 무조건 묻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닦아야 돼. 냄새가 안 날 수가 없어요. 흘리는 거 뭐 흘릴 수 있지, 똑똑똑 흘리면. 근데 얘의 장점은 이 통을 안 들어도 된다는 게 장점인데, 저처럼 10리터짜리 작은 통을 쓰면 이거 못 들어갖고 남자들이 뭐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20리터짜리는 써야지 의미가 있는 거고, 저처럼 짧은 거 쓸 때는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담궈버리면 앞으로는 계속 이제 얘를 기름을 넣으려 그러면 요거를 뽑아내야 될 거잖아요. 덜어내고 써야겠죠? 무조건 얘는 이제 앞으로 기름 질질입니다. 앞으로 질질, 무조건 질질이에요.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이거 담그고, 자, 무조건 기름 질질 상태 이제 됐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요. 자, 그리고 요거 꽉 조여주고, 요거 건전지 이 안에 건전지 이렇게 4개 들어가는데, 건전지가 만약에 없을 때 있죠. 그때는 2개만 중간에 넣어도 동작은 한대요. 근데 속도가 좀 느려져서 그렇지. 어쨌든 그런 것까지 돼 있고, 껍데기 이렇게 커버 벗겨 가지고 이렇게 방향이 이 방향이 맞나? 온오프가 위에 있는데 이걸 위로 돌려야 되나? 합니다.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나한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그럼 차에 들고 갈 때도 이렇게 하고 밑에 똑똑똑. 그럼 여긴 닦아야 되겠죠? 어차피 얘가 뒤집어지면 이게 걸리지도 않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저번에 쓰고 기름이 좀 남아가지고 누유 방지 캡을 지금 끼워 놨거든요. 이렇게 여기다가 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들고 기름 넣었을 때 있잖아요. 이게 눈금이 있는데 눈금이 잘 안 보였어요. 근데 이렇게 하고 넣으면 눈금을 내가 보면서 넣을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장점이 되겠죠. 자, 요래 하고 그 다음에 뽑고, 그 다음에 on 상태 만들어 놓고, 근데 뚜껑을 딱 닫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꺼져요. off를 안 눌러도 on 하면 이제 빨아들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요 놈을 꽂고, 맞지? 라는 거. 오, 잘 빨려 올라온다. 이게 옆으로 보이니까 좋네요. 다 돈 들이는 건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요거 다 앞으로 이거 뽑아냈을 때 기름 흐르는 게 좀 신경이 쓰일 것 같기는 하다. 자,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이제 다 보이니까 오케이. 아, 이 기름이 끝에 있구나, 일부가. Off. 그럼 이 안에 고여 있는 거는 이 들어서 빼야 되는 거야? 들어서 빼려 그러면 이게 이 방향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요거부터 막아 놓고요. 모든 물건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밑으로 해서 밑에 좀 떨어지게 하자. 이게 이 방향이 이게 다 끝나고 나면 기름이 샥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게 위로 돌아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힘으로 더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가야지. 그래야지 안에 고여있던 물이 거꾸로 가지. 기름이 그대로 차 있어요, 지금 밑에. 내려가는 게 보여요, 이렇게 하니까.
그 다음에 요 노즐 있죠? 노즐을 손으로 딱 빼면 압이 빠지니까 쫙 밑으로 내려갑니다. 기름 빠진 거 확인하고 이렇게. 근데 이 텐션 때문에 약간 튀어나올라는데 이게 맞나? 뭔가 이게 거꾸로 이렇게 걸렸으면 좋겠는데 아닌 것 같고, 이 통이 좀 작은가 봐요. 그냥 옆에다 놔둘게요. 아유, 이제는 히터를 끄고, 아우 시끄러워. 안에 난로를 집어넣었는데 반사식 난로 넣었거든요. 얘 하나만 넣어도 후끈 달아오르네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제가 오늘 얘도 한번 사봤습니다. 유동력 팬이라고 하죠. 유동력 팬은 아니고요, 그냥 선풍기. 근데 요게 요새 인스타그램에서 아주 핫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작년인가 민스 캠핑이라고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분한테 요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한번 해볼까 싶어서 작년에는 시도는 안 했어요. 올해 한번 해볼까 싶어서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요, 올라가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뒤지고 뒤지고 뒤져가지고 좀 싼 데 찾았습니다. 한 2만 얼마쯤, 2만 한 5, 6천 원 그렇게 샀던 것 같은데, 컬러가요, 이 시뻘건색이잖아요. <laughs> 사실 이거 사기 싫었거든요. 근데 어두운 색, 제가 좋아하는 색은 좀 더 비싸요. 한 4만원 하고 똑같은 건데 이 시뻘건색은 좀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마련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걸 저 위에다 바로 올릴 수는 없으니까 뭐 난로 상부망 이런 거를 갖다가 마련을 해야 되는데, 그 난로 상부망도 좀 적당한 거 찾다가 이런 제품이 있어요. 요건 난로 상부망이 아니고요. 이게 될까 안 될까 아직 몰라요. 뭐 치수가 딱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요거는 용도가 웍이죠, 웍. 웍을 그냥 올려놓는 거치대입니다. 프라이팬 거치대 같은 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올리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약간 또 삐딱해요, 이 다리 부분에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건 실험적으로 해보는 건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올려놔도 좀 삐딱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원래는 이제 그 대류식 심지 난로 중에서도 대류식 원통형, 뭐 옴니라든지 뭐 파세코 요런 데다가 이제 올리는 용도로 이제 동그란 게 필요한데, 전 지금 반사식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얘를 한번 돌려볼 건데, 이게 팬이 돌아가면 아마도 좀 시끄러울 것 같다는 느낌도 좀 들었거든요. 근데 실험만 해볼 겁니다. 실험만.
되면 좋을 건데 안 될 수, 선이 막 그렇게 길지는 않는데 어쨌든 저 뒤에까지는 돌릴 수 있을 것 같고, 1단, 2단으로 하면 좀 시끄럽네요. 일단 어쨌든 얘는 쇠니까. 자, 요 난로는 불꽃이 좀 덜 올라오게 약간 죽이고, 얘를 이 위에 올릴 건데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리니까 맞네. 딱 맞는 건 아니고 그냥 거치는 잘 돼요. 애매하게 거치가 돼요. 애매하게. 딱 들어가 맞는 것도 아니고 안 맞는 것도 아니고 뭔가 애매하게 거치가 되긴 돼요. 이거를 저 위에다가 이제 한번 올려볼 겁니다. 되면 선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얘를 이 위에 이렇게 놓으면 소리가 날 줄 알았는데 소리가 안 나네. 나나? 이게 달달달달달 소리가 날 것 같아 가지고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옴니 230 같은 경우는 위에 팬이 완전 막혀 있잖아요. 구멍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구멍이 있어. 그래서 이게 바람이 이 밑으로 들어가요. 뭐 어떻게 잘 놓으면 소리가 덜 나고 어떻게 놓으면 소리가 좀 나고 약간 그렇네요. 쇠로 된 이 팬을 갖다 위에 올려 가지고 지금 틀었는데, 이 반사식 난로한테는 얘를 쓸 수가 없는 게, 반사식 난로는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저 구멍 부분으로 바람이 들어가서 밑에 불이 흩날려요. 이렇게 되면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이게 완전히 지금 고정이 안 돼서 좀 약간 시끄러운 것도 있어요. 좀 어떻게 놓으면 소리가 덜 나고 어떻게 놓으면 소리가 나고. 근데 요게 좀 위험하네요. 이렇게 하니까. 기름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하니까. 바람을 좀 더 세게 하면 당연히 더 나겠죠. 불꽃이 흩날려요. 확 흩날려서 노란 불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실패. 이라면 내가 죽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엎어 놓는 거는 지금 되기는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달달달거리는 소리를 조금 잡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요게 선에서 나는 소리일 수도 있고 요게 완전히 동그란 거 위에 올라가지 않으니까 중심이 안 맞아 가지고 이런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거를 이런 방향으로 해서 위에 올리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올리니까 이게 고정되는 건 아니야. 애매하게 걸려요. 애매하게. 얘를 반대로 뒤집으면 이게 안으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한쪽으로 또 기울어요. 다리를 떼낼 수도 없는 구조거든요. 이거 리벳으로 다 박아 버려 가지고 다리도 못 떼냅니다.
이거를 구부리면 내 힘으로 안 구부러질 것 같거든요. 구부리면 망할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좀 뭔가 고정을 시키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돈만 낭비한 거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요렇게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넓은 쪽이 있고 좁은 쪽이 있는데 넓은 쪽은 안 될 것 같고 좁은 쪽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얘는 맞아 떨어집니다. 실제 키면 바람 소리는 나고요. 좀 돌아가면 달달거리는 소리가 나긴 나는데 완전히 평평한데 만약에 올렸다? 그럼 좀 덜 나네요. 요거는 다음번에 그대로 <laughs> 내둬놨다가 동그란 난로 들고 오면 그때 한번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하면 내일 아침에 제가 뉴스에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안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능성은 봤으니까 다음번에 했을 때는 큰 난로, 오늘은 제가 일부러 크랩 텐트를 들고 와가지고 좌식으로 캠핑을 하려고 오늘 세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큰 난로를 안 들고 왔어요. 다음번에는 큰 난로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두 개를 산 게 아니고요. 두 개가 한 세트여 가지고 지금 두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안 한다. 끝. 실험 끝. 이거 다 가지고 다니는 가방도 좀 적절한 게 있어 가지고 이거 안 쓰고 있던 건데, 요거 키녹스의 식기류 가방이거든요. 근데 이거 안 쓰고 있었어요. 제가 식기류 안 들고 다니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뭐 IGT 요 사용을 하는 스텐 요 바스켓 이런 거 넣어 다닐까도 생각을 해봤기는 했는데 그냥 요게 딱인 것 같아요. 나중에 사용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으면 나중에 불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어찌든 만약에 이게 안 되면요, 그 난로 상부망 그걸 어떻게든 구해 가지고 그거 연결하면 또 쓸 수는 있겠죠. 색깔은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근데 결론은요, 반사식 난로에는 못 쓰겠다 라는 겁니다. 저 반사식 난로가 위에가 다 뚫려 있어 가지고 이 바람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요거 난로에 불 조절할 때 제일 끝에서 한 1cm, 1.5cm 정도만 올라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바람이 내려가니까 불이 막 이렇게 날려요. 그러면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니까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실패했는데 이 안이 뭐 벌써부터 훈훈하니까 크게 상관은 없고, 어차피 밤에 잘 때 저 이거 끄고 자거든요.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뭐 툴콘도 들고 왔고, 이 바닥에 지금 밑에 아무것도 안 깔아놔 가지고 바닥에 다리가 내려오면 추운데 요 뒤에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는 지금 밑에 전기 매트 넣어 가지고 별로 안 추워요. 일단 실험은 해봤으니까 그걸로 만족합시다. 다음번에 옴니 들고 왔을 때 테스트하는 걸로. 실험 끝.